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레드프린팅에서 발주시킨 손거울하고 핀버튼이 왔어요. 사실 제가 처음 발주를 해보는 거예요. 레드프린팅이 막 손거울 핀버튼 같은 거는. 그래서 조금 많이 떨리고 엄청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러면 저는 이것들을 꺼내주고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핀버튼부터 보도록 할게요. 하트, 하트 핀버튼이고 한번 볼까요? 아, 떨려. 어떡해, 너무 예쁜데? 지금 봐도? 이렇게, 네, 이렇게 왔는데 헉, 너무 귀여운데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얘는 개별도 아니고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 사십 개를 발주했어요. 진짜 너무 예쁘고 바로님 도안입니다. 진짜 예쁜 것 같죠? 아, 미쳤다. 이거랑 네, 다음은 리아 도안의 하트 핀 버튼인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는 떡메랑 그 시리즈 도안이어가지고 얘도 사십 개를 발주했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어떡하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두 도안 사십 개씩 발주했습니다. 네, 손거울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손거울인데 아, 이거 발주비가 좀 비쌌어요. 제가 심지어 사십 개 발주해가지고 발주비가 진짜 한 삼만 원? 이것만 한 삼만 원인가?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되게 비쌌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와, 너무 예쁠 것 같아. 어떡하지? 헐, 깜짝이야. 진짜 예쁘죠? 이거 바로님 도안이거든요? 진짜 예쁜 거예요. 진짜 어떡하지? 이건 떡메모지하고 그때 시리즈 도안이어가지고 사십 개 발주했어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사십 개 발주했습니다. 이렇게 레드프린팅 발주 후기였고, 그러면은 끝내보도록. 아이고, 이거 앞으로 제작랜박에도 들어갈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아무튼 이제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같은 도안분이세요. 그럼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끝내보도록 할게요. 안녕.